내장하대에서 저장해놔.
저, 저거 하면 되겠네. 영상통화.
응.
언니.
아이 수담, 여기가 더 멋있지 않냐 여기가? <laughs> 니네는 사람만 많은데?
수담아.
안녕.
야, 실속은 여기가 있지.
어?
니네 사람만 많다.
아,
어, 그거 탄다, 탄다, 탄다. 어, 내가 할게, 내가.
어? 여기 간다.
아 이걸 보여줘야지.
<laughs> 야, 이거 봐라. 여기가 더 멋있지 않냐 비주얼은? 니네 뭐 이렇게 많이 먹어?
이거 올려.
<laughs> 굉장한데.
이걸 먹고.
어, 야, 과일.
뭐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뭐야?
야, 거기는
과일 갖다 먹어.
이거 한잔 할게요?
응.
응, 과일 갖다 먹어.
야, 우리 이런 술 먹어.
우리 이런 거 먹어. 야, 우리는 이런 거 먹는다. 엄마는 이거 먹는다.
우리는 설중에 이런 거 먹는다.
그지? 어, 그래. 재밌게 놀고. 야, 니네 나갈 때 누가 신고 당할지 모르니까 잘 나가, 한 사람 한 사람. 어, 어.
깔딱고개에서 진짜 죽어버릴 뻔했어.
죽어버릴 뻔했다고?
너무 힘들었구나.
어, 그래. 네가 운동을 안 하다 갑자기 하니까 그러지.
그러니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자주 해. 응. 아이. 고기는 왜 안 먹고?
오늘은 엽기에 피자에 그런 건데 느끼한 것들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이거
아닌가?
음, 고- 고기나 올려 하나 더.
충분해.
이거 섞어 먹어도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음매? 아, 그래요?
네.
아니, 그냥 저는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
고기 하나 더 올려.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따지냐? 어우.
고무장갑 끼워야 되나? 어우.
그게 아니라 얘가 그것도 아니지?
알았어.
뭐야 이건 또?
어, 그거, 그, 어, 어, 그게 알이 안에 들어있어서 그렇게 떼나 봐요.
이렇게 따는 거야? 아, 잔.
음, 잔, 저기 있었는데. 음. 언니도 한 잔 드실래요? 어, 밥이 거기에 넣었나 봐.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있는 게 얼마나 부러운 줄 알아요, 언니? 야, 부러워 죽겠구만.
아이고, 잠 못 자면
열심히 드셔.
음.
많이 드세요, 형님도.
아, 나는 안주바를 그렇게 안 세워.
<laughs>
나는 한 잔 먹.
아, 고기 지대로 구워 먹네.
아, 근데 이렇게 해 먹으니까
응.
연기가 그리 가나?
아까 괜찮아, 상관없어.
여보?
이게
응.
여보, 이제 앉아. 여보, 자기 쪽으로 가네.
괜찮아. 이게 좋더라고. 왜냐면은 판
보내도 이쪽으로 필까?
와, 와, 고기 굽네.
판에다 이렇게 넣고 먹으니까 바로 구워서 먹잖아.
즐거운 시간 내상 제대로 고기 제대로 굽네.
옆에서 고, 고기를 구워가지고 오면은
<laughs>
제대로.
음,
이거, 이거 뭐.
식잖아.
음, 음.
고기도 그지? 그 옆으로 놔.
아, 깔때서 빼. 응.
근데 저것도 올려야 돼.
여보, 자기한테 연기 가면 여기다 보네이도를 내가 켜주겠어.
옆, 옆으로, 옆으로 좀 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떻게 생각해?
아, 괜찮아요.
가잖아요.
저 문 열어 그럼. 열쇠 따서.
아니,
샤워, 저 샤워기들하고 저 달아놓은 거 봐.
거기다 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우리 서방이 와서 이거하고 이거 지붕 얹을 때는 이 서방이 와서 했어.
이, 이거 지붕 올 때 내가 내가 와서 올라가고 다 도와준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이게, 이게 그러니까 지금 농막으로 신고되는 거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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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처음에는 이거 하나 갖다 놨어요. 그 다음에 마루 했어요.
그래, 마루까지는 됐잖아.
그 다음에 또 이거 했어요. 보니까 언니네도 마루까지 이렇게 냈잖아.
이거 이거 다 하는데 한 한 이 년 걸렸어.
천천히 하.
요거 들어봐, 요거. 내가 금, 금방 금방 요거 요거 요거.
한번 빨리 동영상에 빨리 동영상에. 그거 뚜껑을 빼.
그거 응, 그거만 들어봐.
나무로만 해.
내가 놓는 순간 거기다가 올려놔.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여보 이렇게 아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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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그래.
자,
거기다 놓으면 돼.
올려 올려 올려. 균형 잡아서.
아우, 불 엄청난다. 위험하다 이러다가.
아니야 아니야 됐어.
파이어!
아우, 그러지 마. 안 돼, 큰일 나. 그러다가.
아, 이 정도 괜찮아.
그만.
이 정도는 괜찮아.
음, 그만해요.
불 안 나.
이걸로도 충분해요. 이거 밤새 뗀다니까.
응. 시큰해 봐서 이제.
이제 그만해.
아유 이제
자기 연기 나고 이거 안 좋아.
이제 밤에는 안 보여.
아니, 이거는 이따가 저기 양동이
이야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아싸, 아싸.
<laughs> 아싸 아싸
언니 이거는 저기다가 빼야 돼.
응.
이따가.
아싸 아싸.
계속해, 아싸, 아싸.
어우 이.
아, 거기다 놔둬, 거기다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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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우와. 추위 추위가 다, 다 사라졌어.
파이어다, 진짜.
아, 근데 이 나무 진짜 안 탄다 이거.
불장난.
그거는 빼버려.
얘는 안 탄다니까 이런 거는.
아니, 그게 그 통나무하고 좀 달라가지고 그냥
응. 방,
그건 다르지.
방법. 근데 이게 오래가 되게 오래가 붙으면은
당연히 다르지. 그, 그게 아니라 냄새가 안 좋아. 일단 이런 거는
이게 방부 처리가 돼서 그래.
그,
방부 처리가 돼 있고 말렸다가 젖었다 말렸다가 이게 안 좋은 거야
응, 그건 맞아. 어, 그건 맞아.
아, 일단은 불
이게.
아니, 근데, 아, 밑에 거 다 붙었어.
붙었지? 불 붙었지?
이제 그만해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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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요 나무는 이제 더 안,
이게 또
아이고, 여기도 있잖아.
그래, 그런 거 작가지로 이따가 하면 되는 거고 그냥. <laughs> 아, 형제. 형제님도 블러리 좋아하셔서 밤에 오줌 싸시겠어요.
아유, 오늘 난 쉬어야지, 쉬어야지.
이게 파이어 아니야? 그만하세요. 여보, 그만해. 아, 여기 올려놨어, 지금. 그래? 더 열심히 해, 그럼.
이제 파이어 노래 나오네.
이야, fire.
파이어!
파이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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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이어!
이야, 이게 진짜 파이어다, 이게 진짜.
이게 끝이요?
아, 이것 때문에 더.
응, 이게 끝이야 이제.
어, 이제 그만해.
뭐하냐, 불장난하고 끝나.
써야지.
저 있어요. 갖고 왔어요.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그래, 왜 누가?
아니, 지금 내비가 그렇게 가라니까 가는 거지, 내가.
저 아래도 있나 봐, 그럼.
아래까지 갈 필요가 없는데 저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음, 그럼 여기서 돌면 되지.
돌려서 가면 되지 뭐.
저기가 다 그건데.
아, 일단 가보면 될 거 아니야. 아유.
그래, 저기도 있었어.
근데 얘는 지금
얘가 주차장이 일 주차장, 이 주차장, 삼 주차장 이게 단지가 있어.
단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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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맞아.
맞아.
지난번에 왔을 때도 저 안에도 있어.
그때도 그랬어. 맞아. 어.
있는 거나
그 저기서 먹었어 우리, 그치?
새로 생긴 데서?
아니 저 위에 언니 저쪽 어 저기 저 안쪽으로도 있다니까.
나는 지금 저 지나친데 저기가 다. 아, 저기는 저기 건지장 같이 생긴데.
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응, 안쪽에는 맞아 맞아.
저기도 괜찮아.
그 여기도 이런 데가 있었는데 우린 저쪽에서 먹었어.
응, 응. 아, 근데 요런 일 호, 이 호, 삼 호집도 괜찮아.
음. 어머나.
살아간다는 뭐라고 하니까 그러는 주인장한테 하나 모두 피해지. 라이터를 안 가져왔어.
라이터도 얻어야지.
여기는 먹는 게 아니고, 여기는 먹는 데가 아니구만.
옛날에는 했는데 지금은 안 하네.
이거 파는 거만 그냥 파는 거야.
팔고 찌고 다 했거든, 저렇게 해서. 근데 지금은 안 하네.
절로 가, 그냥.
어, 어, 그러려고. 아니, 이거 파는 거 안 되니까.
한 말씀 하셔요? 오니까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굴은 오늘 제가 쏠 테니까 실컷 잡숴요.
네.
왜 싫은 걸 좋아한 게.
아, 이렇게 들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
대박 콘서트도 괜찮을 것 같고, 혼인의 복분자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그렇게
이게 사람이 많잖아, 그지? 한 바퀴 돌고.
다 똑같아. 똑같아. 얼른 가요.
똑같아.
얼른 가. 여기 가, 그냥.
어디로 가려고? 동이 아빠 저쪽으로 가봤어. 저쪽 똥으로 가는 거. 백종원 가려면 가고, 백종원 가보려면 거기가 안 가봤으니까 그래도 낫나?
몰라, 언니.
백종원 그게 방송했다 해도 생각보다 별로야.
그래, 별로야, 그게.
아, 아, 아.
맞아. 천복하.
천북 가보자.
응, 천복하.
아, 아, 천북으로 가자, 우리 고향이니까.
맨 위에 있는데. 어, 너가 찾을 수 있어. 누구한테나 달라 하게. 아이, 너 놓지 마. 엄마가 다 써줄게. 위험해. 맨 위에 있어. 너 저기 고기는 먹었니? 그러면 냉장고 다 어디에 놨니? 어, 잘했어.
됐다.
아니, 왜 물에 먹으면 좀 안 되는 거야?
아니, 드세요.
예?
그렇게 고생을 하고 물회를 드신다 하니.
아니, 고발할 거야, 내가 이거 찍어가지고.
누구한테 고발할까?
뭐 먹는 먹고 싶은 거 못 먹게 한다고.
<laughs> 굴찜이나. 그때 우리 여기 펀치 갖고 와서 먹었잖아. 많이 못 먹어.
굴찜 먹어.
굴찜 먹어. 그 구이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구이는 아주 그냥 굽는데도 힘들고.
물회랑 이따가 드세요.
호미 같은 거 이제 갖고 들어가서 따는데 삼십 분을 따는데 하나 땄어, 하나.
그렇게 강해서 안
이거 센 거 먹어봐.
아니. 형, 저 센, 센거 드시라고 드린 건데.
아, 그래요? 저기다 올렸길래 또 우리도 얼른 올려봤지. 하나, 둘.
불이 안 켜 있어서.
그래요? 몰라슈. 먹어.
아이고, 소리가 엄청 크네.
바닥에 뭐가 없어서 그러지.
음. 깨지는 소리가.
입 벌려라. 벌렸어. 이거를 이렇게 해서 먹으라고 이렇게 하는구나. 우리가 엉망인 존재 세계에 대한.
어, 아무도 몰라. 보지도 않고. 신경 없이.
엉망인.
이게 달래야, 냉이야? 달래 간장이지?
냉이가, 냉이 갖고 간장하는 건 못 봤거든?
냉이야? 냄새 좋다.
달래 갖고 하는 건 못 보고 냉이 갖고 하는 건 못 봤어. 오, 예. 가스. 이런 의미로다가 한 잔. 유진아 씨는 안 먹고
나는
조금씩만.